안녕하세요. 사고치는 유튜버 김치샐러드입니다. 별빛 여러분, 티비엔에서 방송한 드라마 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 기억하실 것 같은데요. 최근 드라마의 방영 십 주년을 맞이해서 주요 배우들이 직접 엠티를 떠나는 예능 방송이 진행 중에 있죠. 이십육 일에는 이 회째 방송이 진행되었는데 이날 퀴즈 코너에 임영웅이 깜짝 등장했습니다. 이날 방송은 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 십 주년 쌍문동 가족오락관 편이었는데요. 십 년 만에 뭉친 쌍문동의 다섯 가족이 본격적인 일박 이일 엠티를 시작했는데 고성에 도착한 응답하라 가족들은 십 년이 지나도 여전히 활기찬 덕선이네 팀, 그리고 쌍문동의 부와 운의 상징 정봉이네 팀, 그리고 택이네와 선우네까지 세 팀이 생성 한우를 걸고 예측 불허의 대결을 펼쳤습니다. 특히 스피드 퀴즈부터 음악 장학 퀴즈까지 이어지는 대결 속에서 쌍문동 특유의 찐가족 케미가 빛을 발하며 웃음을 선사했는데 이날 임영님은 음악 장학 퀴즈에 등장했죠. 해당 퀴즈는 세 팀의 엄마들이 등장해서 겨루는 문제였는데요. 이일화님과 라미라님 그리고 김선영님이 출전을 해서 이천 년대부터 현재까지의 음악에 대한 내용을 맞춰야 하는 퀴즈를 풀었습니다. 이날 라미라님은 삼십 점 문제를 선택했는데 동그라미 세 개가 땡땡땡 있는 키워드 힌트로 등장을 했죠. 처음에는 노래 제목을 생각하고 땡땡땡이 무엇일지 궁금해했었는데요. 사랑은 늘 도망가가 흘러나오며 노래 제목과 가수를 모두 맞춰야 하는 문제가 출제되었습니다. 이일화님은 노래를 듣고 잘 아는 노래가 나온 것처럼 귀에 손을 대고 노래를 열심히 들었는데 라미나님도 미간에 손을 대며 곡목과 가수를 열심히 생각해냈죠. 이후 라미나님은 정봉이네를 외치면서 정확하게 임영웅 사랑은 늘 도망가를 정답으로 맞추었습니다. 그러면서 마지막 문제까지 이 연속 정답을 맞추고 가족들과 함께 얼싸안고 기쁨의 세레머니를 펼쳤는데요. 이일화님은 정말 아쉬워하면서 내가 나온 드라마였는데도 못 맞췄다며 신사와 아가씨 드라마 오에스티였다는 점을 알려주었습니다. 그러면서 영웅씨 미안해요 라고 아쉬움을 전했네요. 한편 이날 아주 재미있는 포인트도 있었는데 바로 사랑은 늘 도망가가 라미나님의 플레이리스트라는 점이었죠. 그러면서 행복의 댄스를 추며 라미나는 지금 영웅시대라는 자막과 함께 정답을 맞춘 기쁨을 그대로 보여주었습니다. 실제로 배우 라미나님은 평소에도 솔직하고 당당한 매력으로 사랑받는 배우인데 이번 방송에서 나는 지금 영웅시대라고 자막에서 선언한 것처럼 기쁨의 춤을 춘 것은 임영님의 팬덤이 장르와 세대를 불문하고 대중문학의 전반에 깊게 뿌리내리고 있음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장면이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한편 임영님은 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과 깊은 인연이 있다고 볼 수 있는데요. 콘서트 당시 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의 세계관을 빌려온 중간 영상을 제작한 바 있는데 이때 팔십 년대 복장을 하고 응팔의 덕선이네 아버지와 어머니였던 성동일님과 이일화님 두 분과 함께 아들로 출연해서 능청스러운 연기를 선보이기도 했습니다. 당시 성동일님과 이일화님은 임영님을 만나서 아주 반가워하고 특별 연기 수업까지 전하면서 제대로 된 응답하라 시리즈를 보여주었고 고전 레트로 감성의 특별한 영상을 만들어 주었죠.
이러한 인연 덕분에 이번 퀴즈 등장은 단순한 노래가 나온 것을 넘어서 응팔 가족의 실제 일원이 한 명 더 추가된 것 같은 반가움을 안기는 듯한 느낌이 들었는데요. 특히 일화님이 문제를 맞히지 못해 영웅씨 미안해요 라고 한 것은 영상 속 아들에 대한 진짜 엄마 같은 미안함이 섞여 있어서 더욱더 정겹다는 느낌이 들었네요. 한편 그동안 나영석 피디님은 뿅뿅 지구오락실, 출장 십오야, 서진이네 등 본인의 연출작에서 임영님의 사진이나 노래를 퀴즈로 자주 활용해 왔는데요. 이는 임영님이 남녀노소 누구나 아는 국민적인 인지도를 가졌음을 장증하는 동시에 나영석 피디 본인의 팬심이 투영된 것으로 풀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도 횡성 한우 세트가 걸린 결정적인 엄마들의 대결에 임영님이 곡을 배치함으로써 방송의 긴장감과 화제성을 동시에 잡는 히어로 효과를 톡톡히 누릴 수 있었는데요. 특히 삼시세끼에서 인연이 있는 임영님에 대한 관심을 이렇게 다시 한번 보여주었는데 이번 응답하라 십 주년을 맞아서 임영님의 퀴즈가 나와 더욱더 특별한 것 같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오늘 종합뉴스에서는 임영님의 퀴즈 소식으로 시작해 그 밖에 하루 동안 전해진 다양한 임영님 관련 내용 알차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는 브랜드 평판 소식입니다. 임영님이 가수 브랜드 평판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빅데이터 분석 결과 탑투에 올랐는데요. 임영님과 함께 비티에스가 일 위, 그리고 아이브가 삼 위로 함께 최상위권에 올랐습니다. 한국기업평판연구소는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칠일부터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칠일까지 한 달 동안 가수 브랜드 빅데이터 일억 팔백사십칠만 육천삼백이십이 개를 분석해서 소비자들의 브랜드 참여와 미디어 소통, 커뮤니티를 분석했는데요. 임영님은 참여지수, 미디어 지수, 소통지수, 커뮤니티 지수 포함 브랜드 평판지수 육백오만 오천백 점을 획득해 최종 이 위에 올랐으며 이는 지난달에 비해서 한 계단 순위가 상승한 기록입니다. 한편 이번 임영님 브랜드의 평판 핵심 키워드는 팬덤 커뮤니티와 함께 보내는 연말인데요. 실제로 이번 브랜드 평판을 분석해보면 이번 집계 기간은 임영님의 전국 투어 중에 광주 콘서트 기간과 정확하게 일치합니다. 브랜드 평판의 세부 지표인 미디어 지수와 커뮤니티 지수가 높게 나타난 것은 광주 공연 당시에 발생했던 엄청난 양의 기사와 에스엔에스 후기, 지역사회의 관심이 데이터로 고스란히 반영되어 있음을 보여주는 것으로 보이고, 특히 이는 임영님이 단순한 가수를 넘어서 지역 트렌드를 주도하는 이동하는 랜드마크임을 입증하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특히 핵심 키워드인 팬덤 커뮤니티와 함께 보내는 연말은 임영님의 활동 방향이 일방적인 공연이 아닌 팬들과의 정서적인 교감에 맞춰져 있음을 보여주는 것으로 설명할 수 있죠. 뿐만 아니라 연말이라는 시기에 소외된 이웃들을 위한 기부활동과 콘서트 현장에서의 감동이 어우러져서 브랜드 평판의 질적 가치를 높였다고 볼 수 있을 것으로 분석할 수 있겠네요.
또한 브랜드 평판은 기대감 또한 지수로서 산출이 되는데 이천이십오 년 투어를 마치자마자 바로 이어지는 이천이십육 년 일월 대전 콘서트 소식은 소비자들의 참여 지수를 지속적으로 유지시키는 동력이 되기에 새해 첫 주부터 대형 공연이 예정되어 있어서 다음 달인 이천이십육 년 일월 브랜드 평판에서도 최상위권을 유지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분석이 가능해 보이네요. 다음 뉴스는 임영웅 언급 소식입니다. 패션 매거진 더블유코리아에서는 이천이십육 년이 더욱더 기대되는 새로운 얼굴들이라는 제목의 기사를 전하며 최근 방송가에서 눈길 가는 새로운 얼굴이 등장했다면서 이천이십육 년에 기대되는 배우들 아홉 명의 인터뷰를 진행했는데요. 이 중 임영웅님을 언급한 배우도 있었습니다. 해당 인터뷰의 주인공은 구십 년생 박연우 배우였는데 음악과 관련된 질문이었죠. 최근 친구 결혼식에서 축가를 불렀는데 보통 축가는 신랑과 신부가 부탁해서 부르지만 이번 축가는 제가 부르겠다고 자처했다면서 친구야 너를 위해서 내가 흥이나 좀 돋워볼게 라는 느낌으로 임영웅의 보금자리를 불렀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이날 축가를 듣고 어르신들이 다들 좋아하시면서 저 친구 누구냐라고 하셨는데 자신의 노래 선택은 무조건 임영웅이고 그리고 보금자리라면서 송창식, 김광석, 이문세, 김동률 선배님들의 노래도 좋아하는데 감성적인 음악에 시적인 가사가 와닿을 때도 많다며 임영웅에 대한 보금자리에 대한 애정을 전했습니다. 한편 이번 기사를 통해서 아주 재미있는 것을 발견했는데요. 전형적인 축하틀을 깨는 엠지의 세련된 트로트 선정이 아주 특별했죠. 보통 결혼식 축가는 잔잔한 발라드가 주를 이루지만 박연우 배우는 흥을 돋우겠다는 목적으로 보금자리를 택했고 이 곡은 경쾌한 리듬과 함께 결혼을 통한 나의 보금자리라는 확실한 메시지를 담고 있어서 신세대에게는 힙한 느낌을, 어르신들에게는 친숙한 감동을 동시에 주는 세대 통합형 축가로 급부상하고 있다는 느낌도 들었습니다. 특히 시적인 가사에 대한 언급이 인상적이었는데 임영웅의 노래들은 장르를 불문하고 가사 한 구절 한 구절에 깊은 서사가 담겨 있다는 평을 받는데 모두 다 젊은 배우들에게 임영웅은 음악은 단순히 유행하는 트로트가 아니라 연기적 감성을 자극하는 문화적인 콘텐츠로 소비되고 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특히 축가를 들은 어르신들이 저 친구는 누구냐고 물었다는 대목은 임영웅 노래를 부르는 청년에 대한 호감이 전해지는데 임영웅의 곡을 선택하는 것만으로도 대중적인 친밀감을 확보할 수 있다는 점에서 임영웅의 곡은 신인 아티스트들이 대중에게 다가서는 최고의 매개체가 되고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네요. 다음 뉴스는 조회수 소식입니다. 임영웅의 정규 이 집 앨범 수록곡 들꽃이 될게요 오피셜 뮤직비디오가 조회수 사백만 뷰를 돌파했는데요. 이 곡은 임영웅이 부르기 너무나 어려워서 비하인드 영상에서 끝까지 부를까 말까를 고민하게 했던 곡으로 알려졌지만 우리 영웅시대 팬들 사이에서는 공감과 힐링의 노래로 특히 사랑을 많이 받은 곡이죠. 또한 이 노래를 들으면 마음이 차분해지면서 안정감을 갖게 돼 더욱 즐겨 듣게 만드는 곡이라는 생각을 하게 된 곡인데요.
어둠 속 무수히 많은 작은 불빛이 빛나고 아래에 있는 물에 불빛이 살짝 비치고 흔들리면서 은은한 분위기가 느껴지는 곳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임영님은 흰색 남방과 브라운색 바지를 입고 한가운데 서 있었고 어둠 속에 임영님 혼자 조용히 부르는 노래라서 더욱 노래에만 집중할 수 있었는데 조명 불빛은 하나하나 은은하게 빛이 나며 따뜻하고 부드러운 이미지를 만들어 주었습니다. 화려한 분위기는 아니었지만 특히 부드럽고 고운 느낌이 들어서 노래의 소박하고 잔잔한 분위기를 잘 살리고 있는 것 같은데요. 노래 제목에 들꽃이 들어가는 만큼 잔잔한 꽃들이 피어있는 곳에서 평범하게 촬영하는 대신 임영님은 들꽃처럼 반짝이고 따뜻하고 다정한 작은 불빛들을 활용해서 그 마음을 그대로 전해준 곡이죠. 특히 하나씩 있을 땐 작은 불빛이고 밝지도 않지만 다같이 모여 있으면 마음을 움직일 정도로 아름답고 멋지고 대단한 힘을 느껴지게 하는 것이 우리 별빛님들을 마주하는 것 같은데 임영님의 절제된 표정 하나에도 진심을 담아냈고 따뜻한 조명 아래에서 담백한 목소리로 노래를 불렀으며 그 순간 화면 속 모든 요소가 곡의 메시지와 완벽하게 맞닿았는데요. 반사된 물빛 배경은 고요함과 따뜻함을 동시에 담아냈고 그 안에서 임영님 목소리는 한 송이 들꽃처럼 피어올랐던 영상입니다. 실제로 임영님은 이 곡을 처음 들었을 때 하와이 여행 중이라고 했는데 처음에는 멜로디에 빠졌지만 가사를 들으니 사랑과 고마움, 그리움이 녹아 있어서 문득 어머니가 떠올랐고 전하지 못했던 말과 마음이 겹쳐져 더 애틋했다고 했는데요. 눈에 잘 띄지 않아도 늘 그 자리에 피어있는 들꽃처럼 조용히 곁을 지키는 사랑을 이야기하고 싶었다는 진심을 밝혔던 곡이 사백만 뷰를 돌파했습니다. 오늘 뉴스 여기까지고요. 우리 영웅시대 별빛님들 김치샐러드 채널 변함없이 방문해 주셔서 항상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더 건강하고 더 행복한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영상 보고 공감하셨다면 잊지 말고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열심히 임영님 소식 알차게 준비해서 다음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별빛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건행!